북한이 북미 대화 의사를 밝힌 데 대해 트럼프 미 대통령은 대화의 올바른 조건을 강조했습니다. 대화에는 문을 열어놓되 북한의 비핵화 의지가 대화의 입구라는 점을 분명히 한 겁니다. 워싱턴에서 김희준 특파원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에 참가한 북한 대표단이 북미 대화 의사를 밝힌 데 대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첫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주지사들과의 연례 회동에서 미국은 적절한 조건에서만 북한과의 대화를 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Helping us with North Korea, who, by the way, I'm grateful that Governor Rick Scott, they want to talk. And we want to talk also only under the right conditions.
이어 북한이 대화를 원한 것은 처음이라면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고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비핵화 의지를 보이고 도발을 중단해야만 대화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것으로 읽힙니다. 북한의 대화 의향이 비핵화로 가는 첫걸음인지 지켜보겠다던 백악관도 북미 대화의 결과는 비핵화여야 한다는 점을 재확인했습니다.
I don't think it's at all a downgrade. I think we're talking specifically about implementation. Denuclearization must be the result of any dialogue with North Korea. Until then, the United States and the world must continue to make it known that North Korea's nuclear and missile programs are a dead end.
사상 최대의 대북 독자 제재를 단행한 데 이어 최대의 압박을 이어갈 것임도 거듭 천명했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대화 가능성을 열어두면서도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전향적인 태도를 보일 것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Well, it's a very big subject. It's a sub, and we're gonna make background checks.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기대를 모았던 북미 간 접촉이 무산된 가운데 양측은 탐색적 대화의 시작을 놓고도 치열한 줄다리기를 벌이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TN 김희준입니다.